안녕하세요. 오늘은 의령 구경 중 7경인 신덕산 자락에 위치한 수도사를 소개할까 해요. 의령 수도사는 느낌 그대로 전통 사찰의 고풍스런 멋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. 원효대사께서 절 뒷산 병풍바위에서 100여 명의 불제자와 함께 수도하였다 하여 수도사라는 명칭을 얻게 되었고, 창건연대는 신라 문무왕 2년 원효대사께서 창건하셨습니다. 절 밑 극락교를 지나 만세루를 향했던 대중은 온데간데 없고, 지금은 넓은 주차장에 주차 후 종무소 앞을 지나면 극락전으로 바로 갑니다. 사찰의 전각은 중심 전각인 극락전과 칠성각, 만세루, 높다란 계단 위 산신각과 동서, 좌우 요사채가 있으며 최근 건립한 듯 입구 좌측 작은 전각이 단청을 기다리고 있네요. 절 입구 현수막에 부처님 진신사리탑 불사를 봉행하고 있어요. 뭔 뜬금없는 소리냐라고 하시겠죠. 당시 문화재 약탈, 도굴이 성행하던 때 일본인이 부처님 진신사리탑으로 추정, 약탈이 있을 것을 짐작, 1901년 칠성각을 창건하여 칠성탱 복장물 속에 부처님 진신사리를 밀봉하였고, 2015년 칠성각 개보수와 손상된 칠성탱을 수리하던 중 부처님 진신사리 7과를 발견하여 이에 따른 탑을 건립, 사리를 봉안할 계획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의 많은 동참 있으시길 바랍니다. 전화번호는 댓글창에 있어요.